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번에도 귀멸의 칼날 피규어를 한번 리뷰해볼 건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짠! 귀멸의 칼날의 하시비라 이노스케입니다. 여기 제 얼굴이 좀 비치네요. 일단 박스에는 여기 이렇게 풀, 그리고 여기 한자, 이렇게 이노스케가 있고요. 아 맞다, 여기 가격은 저 이렇게, 네, 일단 이걸 열어볼게요.
You wanna know who's the meaning of love?
자, 이거를 보면은
You look so hard.
이노스케는 이렇게 몸, 그리고 멧돼지 머리, 그 일륜도랑 이렇게 스탠드가 있네요.
Just find it and take it, make me your only one.
이걸 열어볼게요. 오늘은 가위로 열 겁니다.
Choose it, don't lose it, don't let confuse it. Only then you'll be
뜯고 올게요. 네, 여러분들, 그 박스를 여니까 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이노스케 돼지 얼굴
Feel like, feel like, like that.
초점이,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진짜 같죠? 코 부분도 진짜 같고, 이 뿔도 나 있고, 와, 이렇게 돼 있어요. 와, 이 뒤에 보세요, 이거. 와, 멋있죠? 그리고 이노스케 몸. 이노스케 몸은 뭐 되게 아시죠, 여러분들? 귀칼 좋아하시는 분은 다 아실 겁니다. 네, 이노스케는 맨날 물총을 까고 다니죠? 그 일륜도는 여기 두 개 이렇게 덮여져 있는 거. 그리고 이제 조립을 해볼게요. 이걸 끼우고, 뭐야, 왜 이렇게 안 껴져 이거. 됐다. 끼웠고, 일륜도를 여기다가 이렇게
Drawing aside, I can't wait to start.
볼게요. 네, 이렇게 끼고 왔고요. 이제 이걸 스탠드에 끼워볼게요.
Call the police. Now I even can breathe.
이게 아닌가? 어? 여러분들, 이거 안 맞는데요?
Hate me, true me and false me, make me your shining star.
이상하다.
Giving, receiving, changing, believing, only then
됐다. 살짝 손으로 힘으로 벌려줘야 되네요. 이노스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네, 괜찮네요. 마음에 듭니다. 저 여기 발 되게 좋아요. 짜잔. 됐다. 발이 되게 표현이 잘 돼 있어요. 발톱까지. 도색 미스트 같은 거는 여기 이 점 두 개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여기 점 두 개 이거 뭘까요? 이거 뭘까요, 여러분? 잘 모르겠습니다. 와, 그리고 이 등 근육, 와, 되게 리얼하잖아요. 와, 여기 팔 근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박스를 뒤 놔두고 포즈 보시죠. 와, 되게 똑같죠? 네. 다른 피규어들을 더 들고 와볼까요? 와, 여러분 이렇게 세 개 나왔으니까 되게 그럴싸하지 않나요, 여러분? 와, 멋있죠? 이노스케부터, 아예 젠츠부터 이노스케, 탄지로까지. 되게 멋있네요, 여러분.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네, 구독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